안녕하세요. 이주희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팔일 금요일이고요. 어, 출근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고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음, 우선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처음으로 병원 라운지 근무를 했어요. <laughs> 저희 사업단 내에서 음, 월화수목금 이렇게 하루씩 돌아가면서 병원에서 서류 청구를 해드리고 실손 청구해드리는 그런 라운지 어, 근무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금요일에 자리가 음, 티오가 나게 돼서 제가 바로 투입이 됐고요. 어, 병원에 가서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리바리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병원 분위기라든가 어, 느낌이라든가 이런 거 조금 익히면서 좀 둘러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음, 우선은 제가 청구를 대신 해드리는 그런 역할인데 사실 청구가 그렇게 요청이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요즘엔 대부분 뭐 설계사가 담당하고 계시는 분이 많으신 경우도 있고, 음, 좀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먼저 다가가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도 음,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음, 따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음, 우선은 전반적으로 이 병원이 어, 내과부터 점, 어, 이렇게 정형외과 다 있긴 하지만 정형외과적인 그런 성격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뭐 발에 깁스를 하고 오셨다거나 이렇게 거동적으로 조금 불편하신, 다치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먼저 그런 분들 가서 도와드리면서 뭐 휠체어를 끌어드리기도 하고 뭐 부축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중간에 조금 이렇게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그냥 인사도 하면서 잠깐 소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봤었고요. 음, 그 안에서 한 두 분 정도 지금 다치셔서 오셨던 분인데 그 안에서 보상은 어떻게 되는지 조금 문의를 주셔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상담을 해드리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우선 병, 어, 보험을 갖고 계신 걸 보니까 우선은 실손과 운전자 보험 뭐 이 정도로 거의 보상적으로는 그렇게 넓은 보상을 갖고 있는 분은 아니셨거든요. 그래도 우선 그 안에서 혹시라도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제가 확인해서 또다시 안내를 해드릴 계획이에요. 어, 처음으로 병원 근무를 갔는데 음, 거기 교육해 주시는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결국은 보험에, 어, 이런 병원에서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고객을 뭐 창출해내는 거는 또 내 역량이기 때문에 제가 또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열심히 꾸준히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바지가 커요.